향으로 공감해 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아끼고 아끼는.
너무 좋네요.
네.
저도 아낍니다. 진짜 나를 위한 향 한 뿌려도 되나요, 여기서?
안녕하세요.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하니날다입니다. 오늘도 제가 아끼는 특별한 손님이 와셨습니다. 박진규 대표님이 와셨습니다.
와. 개인의 지속 가능한 경제활동을 돕는 온라인 서비스와 콘텐츠, 커뮤니티 등을 운영하는 스타트업입니다.
네.
나에 대한 문어발 경영을 생각하라.
개인이 CEO가 되는.
그런 회사 명함만으로 표현할 수 없는 나, 이 수많은 나를 다른 사람들한테 알리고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기회를 만들고 싶은 모두를 위한 서비스. 근데 좋은 향을 맡으면 아, 이 향은 좋구나 라는 생각은 하고, 향이라는 게 굉장히 오래 기억에 남아서 한 사람을 표현하는데 굉장히 좋은 수단은 되겠다 라는 그런 이론적인 생각은 많이 해봤는데, 제가 그것을 사용할 생각은 사실 많이 안 했었죠. 아내가 선물해준 향이 있어요. 그것도 쓰지 않아요.
<laughs> 지금
<laughs> 신혼여행 갔을 때 아틀리에 꼬롱에서 향을 2개를 사고 딥티크에서 하나를 샀던 거?
맞아요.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아틀레 코롱의 베르가모 솔레이죠.
네.
시트러스함이 퐁퐁퐁 넘치는 베르가못이어서 너무 이렇게 코를 톡 쏘지는 않거든요.
네.
파리에서 이 향은 그녀가 고르신 거죠?
그럼요.
네.
저는 동의를 할 뿐, 선택은 그녀에게.
네, 아틀레 코롱 열심히 만드시는 데다가 천연 원료의 함유량도 높고 그리고 시트러스 향을 좀 오래도록 만들어내기 위해서 설립자분들이 굉장히 고생하셨.
네.
네, 좋은 원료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냥 보다 보면 아이티 섬에 갔다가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캘리포니아도 한번 가고 이태리는 시칠리아 가고 아주 원료 이렇게 보면은 세계 여행을 가는 듯한 그런.
아, 네. 하니님의 향 클래스에서 제가 직접 만든 저의 향, 얼라이어스.
<laughs> 네. 이게 무슨 자체 PPL 본인 레시피를 공개하셨거든요.
저의 레시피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뭔가 프로페셔널 하면서 미래지향적이면서 시원시원한 그런 느낌을 원하신다면,
너무 잘하시는데요? 홈쇼핑 하셔도 되겠는데요?
제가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만들었는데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 느낌이 나온, 소 뒷걸음질 치다가 쥐를 잡았으나 너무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와서 일단 나는 이거 하나로 밀고 나간다. 나 더 이상 향을 만들지 않는다. 신기했고, 근데 원래 저는 뭔가 되게 명확한 공식 같은 거? 되게 이러한 것이 이만큼 들어가면 이런 것이 나온다라는 되게 명확한 공식이 나오는 것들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인데, 향은 그것을 일단 저는 처음 해보기도 했고, 향은 그것을 일단 예측하기가 어려워서.
굉장히 전략적으로 만드셨던 거 아세요? 그 포뮬러 같은 거를 하실 때 사실 이제 뭔가 그냥 느낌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네. 네.
처음부터 그 포뮬러를 설계하실 때부터 그 한 방울 한 방울이 더해졌을 때 변화 과정을 찾아나가기 위해서 역시 전략이 좀 있으신 분, 네, 배우신 분.
네. 그냥 원래 삶 속에서 하는 그게 그냥 거기서 나오는 거군요.
포뮬러를 먼저 적고, 그리고 보통 그냥 한 번에 만드시는데 포뮬러를 적고 수정을 하고 다시 한번 조정을 또 해보는 그런 센스.
아, 맞아요. 그렇게 해서 그걸 기억하고 계시는군요.
네. 당연하죠. 네, 훌륭한 학생이셨습니다.
아, 네. 이제 1mm씩 이렇게 넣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조정을, 미세 조정을 하면서 찾아갔던 것 같네요.
네네네. 네. 그리고 정말 향이 너무 잘 나왔어요. <laughs> 향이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정말로 그 해외의 그런 임원들이나 이렇게 와서 프라이빗을 할 때 정말 한국의 스타트업 대표의 이런 시원시원하면서 그러면서 진중하고 새로운 걸 찾는 멋있는 남성의, 한국의 남성의 30대 남성의 향은 이런 거다라고 했을 때 다들 느끼셔가지고, 네, 향으로 공감해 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아끼고 아끼는, 네.
아, 너무 좋네요. 저도 아낍니다. 진짜 나를 위한 향 한 뿌려도 되나요, 여기서?
잘 만들었어.
맡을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
본인이 만들었습니다. 네.
진짜 이 향 자체를 내가 의도한 대로 향을 만들고 그 생각대로 표현이 되고 하다 보니까 정말 내 향이다라는 느낌이 확실하게 드니까 더 이것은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이 향을. 회사 소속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 중심으로 나를 표현하고 명함을 전할 때 나의 향을 뿌려서 같이 전해드리면 한번 향을 맡으면서 아, 이 향이 굉장히 좋다, 어떤 느낌이냐 라고 물어보시고 이 명함을 같이 기억하는, 보니까 초반에 뭔가 아이스 브레이킹하고 하기에는 확실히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라고 제가 만든 향이라는 그 말 한마디가 확실히 또 각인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내가 뭔가 그냥 일반 향 만들기 클래스라고 생각했는데 나에 대해서 생각하고 나를 브랜딩하는 과정이 굉장히 인상 깊었다라고. 아내도 참고로 제 거를 계속 뺏었습니다. 이 향이 좋다고. 이 얼라이어스가 빠르게 줄고 있습니다.
아니, 참고로 그 와이프님도 같이 만드셨거든요.
네.
그녀의 향수는.
그녀의 향수는 많이 남아있어요, 집에. 저의 향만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참고로 원료는 같은 원료였고요. 두 분이 사용했던 원료는 같은데 그 포뮬러만 다르거든요. 그래서 완전 다른 향수가 탄생을 했는데,
네. 정말 그게 재밌는 거예요. 5가지잖아요, 그냥.
네.
5가지인데 이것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향이 나온다는 게, 그 과정 자체가 왜 이 사람은 이 향을 할까?
네.
이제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하니까 상대방에 대해서 일단 대화의 주제가 훨씬 풍성해지는 것, 시간이 굉장히 즐거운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그 경험은 정말 누구나 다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고맙습니다. 네, 다 달라요.
어떤 분은 굉장히 우디하게 나가셨고 어떤 분은 굉장히 아예 시트러스하게 나가신, 그게 이제 와이프님. 네. 그러시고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춰진 게 바로 얼라이언스의 향.
얼라이어스.
네.
유튜브에 향이 있다면 꼭 맡게 해드리고 싶은 향입니다.
<laughs>
이제 금융권 공기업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1년이 딱 지나면서부터 저에게 들었던 두려움이 있었어요. 이 회사는 나를 평생 책임져 주진 않는다. 그리고 100세 시대에 만약에 정년까지 지낸 다음에 나는 어떻게 먹고 살 수 있을까? 고민만 한다고 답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창업을 하신 선배가 있는데 그분이 나와서 같이 하지 않을래?
그렇죠.
그러니까 주어진 일만 하느냐, 아니면 내가 일을 알아서 찾아서 하느냐. 세상이 내가 생각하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었다 라는 그게 한번 깨지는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됐고, 누구를 만나는 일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일로서 뭔가 만나지 못한다면 확실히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 위한 노력은 스스로 해야 유니콘 기업 케이스 스터디 콘텐츠를 계속 만들면서 콘텐츠 비즈니스도 해보고, 사내 벤처 프로그램 대기업의 오픈 이노베이션으로 사내 벤처 프로그램을 저희가 기획하고 운영하고, 창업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다.
중요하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뛰쳐나오고 내가 이 일이 안 맞아서 퇴사해야겠어, 무책임한 것 같고, 저 직장인 분들이라면 저는 꼭 회사를 다니면서 회사 안에 만약에 사내 벤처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그런 곳에 꼭 지원을 하시고.
어렵죠. 맞아요. 호주 사진작가 앙뜨바짐이라고, 네, 한국에서도 이제 팬덤이 좀 있으신 작가님이신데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돼서 일과 일에 그리고 사람과 사람, 정말 딱 맞는 사람을 이렇게 매칭을 해주시는, 네, 그냥 주변에 무슨 향이 있건 없건 본인을 기분 나쁘게 하는 양을 만나면 그거는 일단 싫어. 그거에 대해서는 뭔가 불쾌해하시는 건 존재하는데요. 본인을 기분 좋게 만들어준다든지 아니면 이 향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각기관 중에 하나잖아요. 오감 중에 하나의 후각인데 이 후각기관이 굉장히 많이 안 쓰세요. 네, 점심시간 때에도 이렇게 그냥 어떠한 향을 이렇게 뭔가 즐기거나 이런 게 아니라 빨리 먹고 해치우기 바쁘시고, 엄마 오늘은 된장국에 된장의 향이 너무 좋아요. 엄마가 멸치에 머리를 떼서 넣으셨나 봐요. <laughs> 네, 국물이 굉장히 맑고 향이 너무 좋네요.
그런 디테일한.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부모님이 아, 역시 내 아들 너무나 이런 섬세하고 훌륭한 감각기관과 인지능력을 가졌구나. 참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부모님은 안 계셨던 것 같아요. 네, 나중에 저희 한 70살에 만나도 이 향을 입고 나오시겠네요.
이 향 좋아요.
네, 지금까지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하니날다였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다 그 색이 그 색 같아 보여도 아시잖아요.
이거는 네.
다 색이 달라요. 네, 립스틱 컬러가 달라요. 잘 고르셔야 돼요. 네.
뭔가 크레파스 같다. 새 거는.
너무 리얼한 남성의 반응 아닙니까? <laughs> 새 립스틱을 처음 보십니까?
진짜. 진짜 처음 봐요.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